안녕하세요. 충남 태안의 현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바닷가가 바로 앞에 있고 텃밭이 딸려있는 농가주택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물건을 접수하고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이 동네 토지값이 그리 싸지 않은 곳이고 집 상태도 이제 건령이 있다 보니까 곳곳에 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저런 걸 감안해 보면 만만치 않은 그 매매 금액이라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위치가 워낙 괜찮은 곳이라서 필요한 분이 계실 거라는 판단을 하고 그냥 영상을 올리기로 하였습니다. 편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옥상 방수도 해야 하고 그런대로 외관 상태는 양호한 편이라 큰 수리지는 필요치 않아 보이지만 페인트도 칠하고 약간의 보수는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작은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곳이고요. 주변에는 작은 펜션과 민박들이 몇 채 있는데 그 중에 바닷가 쪽에 근접해 있는 좋은 위치라 보시면 됩니다. 오늘도 러브 버블을 날려드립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썰물 때는 이곳은 바닷물이 아예 없는 곳입니다. 이 동네는 조개 체험으로 인기가 있는 곳이라 봐야 되고요. 체험 때문에 가족 단위의 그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집에서 요 바다 초입까지 거리는 칠십 미터 정도 나오니까 엎어지면 코 닿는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죠? 왼쪽 파란 천막이 차고 있고 집 앞 잔디밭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바다로 나가는 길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가깝죠? 바다 쪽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바닷물이 들어와도 참 괜찮지만 또 바닷물이 없어도 또 괜찮은 곳이기도 합니다. 매물에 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매매 면적 삼백팔십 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벽돌조의 단독주택이고요. 건축 연면적은 삼십구 점 팔 평입니다. 방 세 개 다락방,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이루어져 있고요. 난방은 심야전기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또 지하수를 그 사용하고 있고 상수도 공급되니까 나중에 상수도는 인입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 년 시월 사용 승인되었고요. 매매 금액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체적인 토지 모양은 고구마처럼 길쭉하게 되었습니다.
요 오른쪽에 텃밭을 잘 활용하는 것도 좋겠고요. 건물 증축을 해서 민박으로 이용한다면은 살림살이에 적잖은 보탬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만큼 위치만큼은 아주 좋다고 제가 확신을 하는 겁니다. 이쯤에서 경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고구마처럼 약간 길쭉하게 생겼죠. 지금은 북쪽 상공에서 남서 방향 바다 쪽을 보며 그 촬영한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면적이 어떻게 보면 크지 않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그 허투루 그 빠져있는 토지가 거의 없다 보니까 실제로 이렇게 한 바퀴 있다 둘러보시면 아실 텐데 그냥 그 작지 않은 그 면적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이 위치에서 석양의 그 노을 지는 모습이 만조 때와 겹치게 되면은 정말 아름다울 정도로 환상적이라 그럽니다. 하지만 저는 못 봤습니다. 이번에는 바다 쪽에서 주택 방향을 보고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이곳은 태안읍 버스터미널에서 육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 있고요. 사 차선 국도와 멀지 않아서 접근성은 괜찮은 편입니다. 또 주택과 토지 방향은 남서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네 입지 조건을 보면은 우선 바다 가까우면서 아늑한 느낌이 있는 곳으로 사실 그 매물이 잘 안, 나오지 않는 동네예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많이 했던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현장 동영상을 감상하시겠습니다. 바다 인근 매물이니까 바다 쪽부터 보여드려야 되겠죠. 시원한 바다입니다. 그리고 물이 쫙 빠지면은 그 무한한 바다 자원이 있는 드넓은 갯벌이 펼쳐집니다.
이 올라가면서 좌측에 그 글씨 보이시죠? 갯벌 체험장을 그 마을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일 인당 얼마씩 이렇게 받고서 이렇게 체험을 하는 그런 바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이제 그 집 주변을 둘러볼 건데요. 조금 그 첫 느낌 와닿는 게 그 담이 없어가지고 약간 썰렁한 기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 입구 쪽에 간이 차고를 만들었습니다. 우선 경계를 따라 한 바퀴 돈 다음에 주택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이 주변에 울타리가 있었으면 더 좋았겠죠. 주택의 그 외부 상태는 사실 훼손된 부분이 없기 때문에 도색만 해도 충분할 거라고 보입니다. 주택 뒤편에 그 텃밭을 보고 계십니다. 건너편 길쭉한 하우스 앞에까지가 경계입니다. 그 밭은 그 도로보다 지대가 약간 낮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 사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정도 낮게 그 돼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 정도면 사실 텃밭이라고 하기엔 좀 무리가 있어 보이죠. 그냥 꽤 넓은 밭입니다. 가끔씩 그 자식들 오면은 이것저것 바리바리 싸줄 정도도 될 법하죠. 요 밭은 그 폭이 십사 미터 정도 나옵니다. 매매 그 토지 총 길이는 구십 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 주택 뒤편에다가 이 층, 삼 층 정도 그 건물을 짓게 되면은 그 바다 쪽 조망은 아주 시원하게 나올 것 같고요. 그 민박을 해도 그 괜찮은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오른쪽에 작은 비닐하우스가 있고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보일러실입니다. 심야전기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 교체한 지 얼마 안 되었다고 그러네요. 바깥에서 일을 하다가 용무를 쉽게 볼 수 있도록 변기를 설치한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전기 보일러가 돌아가니까 실내가 훈훈해서 한겨울에도 무리 없이 행사를 치를 수는 있을 거로 보이는데 추운 날 여기에 나와서 볼 일은 없을 듯 하죠. 요 천정은 잠시 후 내부에서 다락방을 보실 텐데요. 다락방 바닥 부-, 부분입니다. 주택 아래 부분을 이용해서 만든 지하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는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어서 젓갈 같은 걸 보관한다고 하십니다. 단 앉은걸음을 해야 되는데 여기만 오면은 군대 있을 때 오리걸음으로 기합받던 소시적 생각이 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요 시골에서는 그 필수인 그, 그 비닐하우스입니다. 약간 그 허술한 느낌도 있지만 그냥 하우스 내부입니다. 그 귀여운 장독들이 따스한 햇살 기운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저 높은 계단을 올라가 봐야 아까 그 항공 영상에서 보신 그 방수가 필요한 옥상이 있을 거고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집 구조가 참 재밌습니다. 여기도 그 공간을 만들어 창고를 활용을 하고 계시네요. 야외 수도인데 빗물을 막는 건지 그늘막 용도인지는 모르지만 쓸모가 있으니까 사용을 하시는 거겠죠. 야외 테이블인데 좀 외로워 보입니다. 새로 오시는 분께서 이쯤에 커다란 나무를 한 그루 심어 주시던가 요 나무 밑으로 옮겨주세요. 이제 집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은 그 약간 그 높게 그 기초를 해서 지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연희 집처럼 안하고 여기는 데크 대신에 대리석 마감을 했고요. 골조로 처마를 내어서 유리로 사방을 막은 모습입니다. 답답하지 않아서 좋고요. 햇빛이 있는 날에는 난로를 틀은 것처럼 따뜻해서 좋습니다.
바다 쪽 풍경이 근사하죠. 아주 괜찮습니다. 풍경이. 신발장과 현관 천장 모습이 옛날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상태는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미닫이로 중문을 달았고요. 왼쪽에 도사님 그림이 있습니다. 현관을 들어서면서 넓은 거실로 이어지고요. 거실 창이 넓어 채광이 아주 잘 되고 있고 집 내부 첫 느낌이 그 아주 밝게 와닿습니다. 왼쪽으로 이어진 그 주방입니다. 벽을 만들어서 현관과 거실에서 바로 안 보이도록 그 차별을 하였고요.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이 집은 보면은 그 구석구석 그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은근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한 뭐 살림살이들은 그냥 밖에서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다 이렇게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 공간이 은근히 넓죠. 첫 번째 방인데요. 어르신이 그 작업 중이라서 대충만 보여드립니다. 여기는 약간 희한한 구조입니다. 다락방이라고 불러야 될지 다락이라고 해야 될지 아리송합니다. 좀 전에 그 보일러실 천정이 다락 공간 바닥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런 데를 우리 어렸을 때는 과방이라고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잡동사니 보관하기도 좋지만 여름에 시원해서 안주인께서는 종종 이곳에서 잠을 청한다고 하십니다. 아주 그럴듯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두 번째 방이고요. 화면은 어두운 편인데 방이 결코 어둡지 않습니다. 불을 켜면은 그 어두운 방들은 환해지거든요. 근데 불을 켜나 안 켜나 별반 차이가 안 나는 것은 방이 어둡지 않다는 증거입니다. 집 전체가 이렇게 채광이 잘 되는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환해지는 거 보이시죠? 여기는 욕조가 있는 욕실 모습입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요 세면대나 좀 이렇게 전체적인 거는 조금 이렇게 오래돼 보이기도 하죠. 요 문살도 문짝 같은 경우도 좀 옛날 풍이 나고요. 여기는 이제 안방으로 사용하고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 방의 모습은 그 별로 설명드릴 게 없어서 그냥 영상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안방에서 보이는 바다 풍경이고요. 전체적인 모습은 아주 깔끔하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 공간도 꽤 넓은 편입니다. 거실에서 보이는 바다 풍경도 아주 괜찮죠. 정말 근사해 보입니다. 거실을 마지막으로 오늘 매물 전부를 보셨고요. 준공 연도가 있다 보니까 전체적인 느낌이 구식이라는 외에는 그리 지적할 게 없는 주택이라는 생각입니다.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다음 매물은 아직 미정이지만 더욱 알찬 매물을 찾아서 여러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충남 태안의 현대부동산 태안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